말씀을, 하나님의 마음을 저희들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가랴서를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어떤 사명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의 어떤 사명 가운데 있는 서신이 스가랴서이지요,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어떤 사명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습니까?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어휴. <laughs> 장로님 감사합니다. 성전 재건이라는 사명 가운데, 너무나 중요한 사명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가는 그런 말씀이 스가랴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한 가운데 그 형벌로서 결국 포로생활 가운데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잊으셨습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결코 잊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잊지 않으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잊지 않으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새로운 삶을 허락해 주십니다. 어떻게 허락해 주셨습니까? 새로운 삶을 어떻게 허락해 주셨습니까? 그들의 잃어버린 고향 예루살렘으로의 귀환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포로 생활 이후에, 포로 생활에서 이 해방된 이후에 하나님 백성, 그 새로운 삶의 정립은 그 무엇보다 가장 우선시 되는 것이었습니다. 너무나 필수적인 것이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왜 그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이 왜 다시 한번 그 재정립이 필요했겠습니까? 칠십 년간 이어진 여러분 포로 생활이었잖아요. 포로 생활이 칠십 년간 이어졌잖아요. 그 칠십 년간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너무나 희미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 어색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마지막 이 청년기, 교회에서 청년기를 좀 보낼 때 제가 친한 친구를 좀 전도해 본 적이 있었습니다. 이 전도, 제 친한 친구를 좀 전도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어, 너무 힘들어했었던 그 친구의 모습을 제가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저희 이렇게 통성기도 같은 걸 하잖아요. 통성기도를 하잖아요. 이, 이 설교를 마치고 저희들이 저희 마음에 있는 이 소원들, 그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며 이렇게 기도를 드리는데, 저희들이 그 기도하는 그 모습들 너무나 익숙하죠. 기도하는 그 모습들도 익숙하고 하나님 앞에 아뢰는 저희 스스로의 모습들도 너무나 익숙하고, 그런데 교회를 처음 나와보니 친구들, 친구의 눈에 그게 어떻게 보였겠습니까? 너무나 익숙, 익숙하지 않은 모습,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었던 그 친구의 그 이야기를 제가 아직도 기억합니다. 또 이 모임들을 하잖아요. 그 예배 끝나고 셀 모임들을 하는데 거기에도 적응하지 못했었던 그 친구의 모습을 제가 또 기억합니다. 그 세상에서 나누는 그런 일, 일상적인 대화들이 아니라 오늘 말씀이 어땠는지, 지난 한 주간의 삶이 하나님의 이 은혜 안에 어땠는지 그것들을 나누는데 그 친구 눈에는 그게 굉장히 이상한 모습으로 보였죠.
이게 뭐 하는 짓인가? 그 익숙하지 않음 때문에 너무나 힘들어했었던 그 친구의 모습을 제가 기억합니다. 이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이 바벨론에서 칠십 년간 이 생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들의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어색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기억에서 얼마나 희미해졌겠습니까? 익숙하지, 익숙하지 않은 그 하나님의 모습, 그들이 갖고 있었던 실제적인 문제였습니다. 이제 그들이 이 하나님을 외면했던 이전의 삶을 버리고 이 바벨론 사람들과 다르지 않았던 그들의 죄악된 습관을 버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믿음이, 새로운 신앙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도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그들에게 가장 먼저, 가장 우선적으로 성전 재건할 것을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성전이 어떤 곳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성전이 어떠한 의미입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곳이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아는 것이 성전이었고, 하나님을 의식하며 자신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곳이 바로 이 성전이었습니다. 이처럼 성전 재건이야말로 하나님과 무너졌던 관계를 회복하는 그 시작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한 거룩한 백성, 그 정체성을 다시금 회복하는 곳이 바로 성전이었고, 그랬기 때문에 성전 재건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먼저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이 스가랴 선지자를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로 보내십니다. 특별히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여덟 가지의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온 이스라엘을 이 지체된 성전 재건의 사명 그 한가운데로 다시금 불러 모으십니다. 약 이십 년간 이 포로 생활에서 귀환했는데 막상 그들이 성전 재건 사명 가운데 이렇게 뛰어든 게 아니었잖아요. 한 이십 년간 그 사명이 지체되었는데 그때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다시 보내셔서 성전 재건할 수 있는 그 기회의 자리로 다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모으십니다. 즉 하나님은 이 성전 재건을 통해서 당신의 백성이 이전 죄악된 삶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과 관계 있는 그런 삶 가운데 나아가기를 그렇게 원하셨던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왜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셨을까요? 그 하나님과 관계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그들을 살게 하는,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옳지 못했었던 이 여전한 습관들, 그 모습들을 지금 이야기합니다. 여전히 옳지 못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습관들을 오늘 본문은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습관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뿐만이었던 것이 아니라 오늘 실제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우리들에게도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교훈하는 바가 너무나 특별합니다. 어, 우리 말씀으로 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에 보니까 그 시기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리오 왕 네 번째 해 아홉 대, 아홉째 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스가랴 선지자에게 다시 한번 들려집니다. 그 말씀이 이 스가랴에게 임하신 이유가 이렇습니다. 우리 이 절과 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하매. 감사합니다. 같이 읽어주셔서. 당시 베델에서 보낸 이 대표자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베델이라는 곳에서 이 예루살렘으로 보낸 이 대표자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대표자들이 이스라엘의 지도자, 지도자들에게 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이 베델에서 온 사람들은 여러분, 이 바벨론에서 함께 귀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고향대로 이 사람들은 베델에 정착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의 물음이 이렇습니다. 저희가 언제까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언제까지 슬퍼하며 금식해야 합니까? 이 베델에서 올라온 사람들이 지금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에게 그렇게 묻습니다. 하나님 앞에 슬퍼하며 금식하는 기간을 언제까지 지속해야 하는지 그 지도자들에게 지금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슬퍼하며 여러분 금식하는 것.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삶에서 하나님 앞에 슬퍼하며 금식하는 것. 여러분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이 질문에 관해 하나님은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우리 오 절과 육 절 말씀인데요. 어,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한번 준비해왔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 땅의 온 백성과 제사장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너희가 지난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며 애곡하기는 하였으나 너희가 진정 나를 생각하여서 금식한 적이 있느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도 너희 스스로 만족하려고 먹고 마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은 베델에서 올라온 이 사람들에게 너희의 지금의 삶은 이렇고 너희는 이러한 잘못을 저지르고 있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질문 자체를 바꾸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들에게 질문하심으로 그들의 현재 처해 있는 상황이 모습들이 어떤지 스스로 생각해, 생각해 보게 하십니다. 너희들이 한번 너희들의 삶을 점검해 보아라. 너희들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아라. 무엇이 본질적인 것이고 무엇이 그들에게 문제이고, 여러분 무엇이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인지 스스로 돌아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에게는 이 베델에서 올라온 사람들이 다섯째 달에 슬퍼하고 금식하는 것, 하나님에게는 그러한 것들이 전혀 중요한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금식하는 진짜 이유, 왜 그들이 금식해야 하는지, 그들이 그것들을 깨닫는 것, 하나님은 그것들이 너무나 중요하셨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한 백성, 그들의 믿음, 그들의 삶, 하나님에게는 그것이 무엇보다 더욱더 중요한 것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베델에서 올라온 그 사람들의 모습이 여러분 어떻습니까? 민족이 당한 슬픔을 기억해야 하는 그러한 달이 다섯째 달, 일곱째 달 그 절기였습니다. 민족이 당한 아픔을 슬퍼하며 애통해하는, 금식하는 그러한 날이 마치 우리가 지내는 삼일절 정도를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일제시대의 그 아픔들을 기억하는 날, 마찬가지로 그 다섯째 달, 일곱째 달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 의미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날의 의미, 그날의 본질적인 것, 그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지, 그런 진정한 본질적인 문제가 이 베델에서 올라온 사람들에게 중요했던 것이 아니라 단지 금식하는 것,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 형식만이 이 사람들에게 너무나 중요했을 뿐입니다. 무엇 때문에 자신들이 지금 금식하고 있는지, 이 금식을 통해 하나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원하시는지, 그저 금식이란 그 형식만 그들이 생각하고 중요하게 생각했을 뿐 금식의 본래 목적, 본래의 의미, 그것들은 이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들의 모습을 보고 어떠한 생각을 하시겠습니까? 그들이 행하는 금식들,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도리어 지금 이 사람들이 하는, 하는 금식은, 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금식은 스스로는 그거 아닌데요 라고 박박 우겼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하나님 입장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너희 스스로 만족하려고 했던 것 아니니? 도리어, 도리어 하나님이 그렇게 물으십니다. 이렇게 했으면 하나님이 반드시 들어주시겠지. 하나님으로부터 자신들의 만족과 소원을 이루어내기 위한 금식은 단지 하나의 수단이었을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베델에서 올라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저희 모두에게 들려주시지만 사실 지금 이 시간 저희 모두에게 하시는 말씀이십니다. 저희들의 삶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의 삶이 좀 점검되어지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것 같지 않으세요? 너희들이 지금 이렇게 예배드리는 것, 너희들이 간절히 기도하는 것, 때로는 너희들이 금식하는 것, 사실 너희들의 만족을 위해서 지금 나를 이용하고 있는 것 아니니? 당시 베델에서 올라온 사람들의 이 면면을 보았을 때 이 사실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타이틀과는 이 베델에서 올라온 사람들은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베델 사람이 사레셀, 베, 그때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오늘 성경은 베델에서 올라온 사람들의 이 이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이름은 여러분 뭐죠? 사레셀이라는 이름입니다. 또 하나의 이름은 레겜멜렉이라는 이름입니다. 사레셀과 레겜멜렉. 여러분 성경 많이 읽어보셨잖아요. 그렇죠? 성경 많이 읽어보셨는데 여러분 들어보신 이름이십니까? 우리 귀에 익숙하게 들리는 그런 이름이십니까? 사레, 발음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사레셀, 레겜멜렉. 여러분 전혀 생소한 이름입니다. 저희가 성경을 아무리 많이 읽어도 이렇게 눈에 띄지 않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이름들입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여러분? 왜 그런 줄 아십니까? 다른 게 아니라 바벨론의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에서 사용하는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레셀의 이름의 의미가 이렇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임금을 지켜주시기를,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레겜멜렉은 임금이 말씀하셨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임금이 누구겠습니까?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바벨론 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의미죠. 하나님이 바벨론 왕을 지켜주시기를, 바벨론 왕이 나에게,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여러분, 지금 그들은 자신들의 이름으로 바벨론 왕의 이름을, 바벨론 왕을 지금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일제강점기에 여러분, 일본식 이름으로 강제로 좀 개명한 그런 아픈 역사 우리가 여러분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서 우리가 그 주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 여기 아직도 이름을 바꾸지 않으신 이 나카무라라는 사람이 여러분 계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난 그 이름이 너무나 자랑스러워서 그 이름을 아직도 버리지 않고 있어. 여러분 그렇게 그분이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런 분은 계시지 않겠지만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뭔가 좀 이상한 것 아닙니까, 여러분? 해방 직후에 가장 먼저 행했던 일 중에 하나가 자신의 이름을 되찾는 것이었다라고 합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다시는 일제에 지배당하지 않으려는, 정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그 주권을 회복하려는 우리 조상들의 결연한 의지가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베델에서 올라온 사람들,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하겠습니까? 이 사람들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 사람들 아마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야, 바벨론에서의 그 칠십 년 참 괜찮은 삶이었어. 아, 그 시절이 너무나 나는 그리워.
이 베델에서 올라온 이 사람들은 여전히 바벨론에서의 좋은 추억을 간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벨론에서의 죄악된 습관이 그들에게 어쩌면 더 익숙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사람들이 이 베델, 베델에서부터 일부러라도 올라와서 우리가 이제는 이스라엘로 돌아오는데 언제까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금식해야 합니까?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이제 그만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이쯤 하면 하나님도 만족하시지 않겠습니까? 결국 하나님의 온 이스라엘 향해 베푸신 그 긍휼과 은혜, 그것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형벌 가운데서라도 여전히 지키시고 보호하신 은혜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때에 따라 입히시고 먹이신 그 은혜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결국 나라 없는 민족에서 나라 있는 민족으로 하나님은 그들을 회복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베델로부터 올라온 그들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는 상관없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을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삶이 다시 한번 점검되어지는 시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 앞에서 우리는 어떠한 신앙을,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어떠한 믿음과 신앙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단순히 제가 지금 예배도 잘 드리고 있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때에 따라서 금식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의를 차곡차곡 그렇게 쌓아가고 있는 우리의 신앙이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그렇게 우리의 의를 드러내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믿음, 하나님 앞에 신앙, 그것들 드러내시는 여러분의 귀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의를 차곡차곡 쌓아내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지 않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주심이 너무나 감사한 것이고, 하나님의 구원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신 것이 너무나 또한 감사하고, 하나님으로 삶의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에서 너무나 감사하고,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주게 주심을 너무나 그것이 감사하고, 우리의 자녀가 너무나 잘 자라준 것, 그것이 하나님 앞에 너무나 감사하고, 또한 하나님의 사명 있는 사람으로 살게 하심, 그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이 시간 귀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하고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의 기도에 응답받는 것보다 내 자녀의 학업의 문제, 진로의 문제 앞에 목이 터져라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는 것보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음성을 청종하는 것, 그 음성 가운데 우리가 함께 순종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그 무엇보다 우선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여서 마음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 두려운 하나님이 되어주셨습니다. 우리 아모스 오 장 십팔 절 말씀인데 <clears throat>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망한다. 주님의 날이 오기를 바라는 자들아, 왜 주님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둡고 빛이라고는 없다. 이 아모스 당시 이스라엘은 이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생각에 너무나 충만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들은 심지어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기 때문에 자신들은 무슨 짓을 해도 무슨 잘못을 저질러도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 가운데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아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이 주의 날, 주님이 오시는 그날의 승리를 그렇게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모스를 통해 들려주는 하나님의 그 음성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그 말씀이 어떻습니까? 너희는 망한다입니다. 너희는 분명히 망할 것이다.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아모스의 이 예언대로 이스라엘은 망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이 시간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무엇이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목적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목적은 어떤 잘 차려진 예배를 드리게 하려 하심도 아니고, 여러분, 온갖 화려한 신앙을 갖게 하려 하심도 아닙니다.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려고 하심도 아닙니다. 오직 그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우리의 창조자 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장차 오게 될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영광 가운데 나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를 택하신 목적이시고 우리를 지으신 거룩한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 모세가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신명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죄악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하나님은 결국 포로 생활을 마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새로운 삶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모두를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 크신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독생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로 보내주셔서 이전과는 다른 그리스도인 새로운 삶을 저희 모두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새로운 삶, 그것을 허락하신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무지한 사람들이 되지 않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 앞에, 하나님의 그 사명 앞에 한없이 하나님을 외면하는 거짓된 신앙인들이 되지 않기를 이 시간 또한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 하나님의 말씀 따라 우리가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에서 가장 우선순위가 되길 이 시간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단순한 판단으로, 우리의 무지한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외면하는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예배드림으로, 열정적인 기도와 금식으로, 우리가 드리는 여러 가지의 헌신으로 내가 이만큼 했으니 하나님이 이렇게 들어주시겠지? 우리의 요구와 만족을 채우려 해서도 안 됩니다. 그런 죄악됨을 넘어서 우리를 위해 기꺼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우리가 함께 기억해야 합니다. 오직 우리를 통해, 특별히 이곳에 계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통해 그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하나님의 진정으로 살아 역사하심이 세상 가운데 반드시 드러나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역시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를 사랑한다, 우리를 위로하시고 역시 우리를 오늘도 부르십니다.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그 특별한 택함 가운데 우리 모두를 하나님은 두셨습니다. 사랑하는 이 시간 귀한 성도 여러분, 무엇이 중요한 것입니까? 여러분들에게 무엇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까? 이 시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그 음성을 청종하시어서 세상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음성, 곧 하나님을 먼저 경외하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그 영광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것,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과 부르심과 계획과 그 뜻에 합당히 나아가시는 결단함이 계시는 이 시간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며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이라는 찬양입니다.